자, 스케치북 상남자 특집입니다. 이번에 모실 분은 진짜 이 특집에 딱 맞는 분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분 때문에 만들어진 특집이기도 해요. 다른 수식어가 필요 없이 남자의 본좌, 남성미의 극치, 링 안에서는 최강 파이터, 링 밖에서는 한없이 다정한 아빠, 그리고 멋진 남편. 그러니까 진짜 슈퍼맨 같은 사람이죠. 자, 오늘 좀 스페셜한 게스트입니다. 추성훈 씨를 모시도록 하죠. 마, 제가 칠 년 가까이 진행했는데 이런 기분은 지금 뭔가 되게 초라해지는 기분이 드는. 자, 오늘 상남자 특집의 정말 멋진 주인공입니다. 추성훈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저희 two shot을 보고서 오해하시는 분이 계실까 봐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금 추성훈 씨 어깨뽕을 굉장히 넣으셨네요. 엄청나게. 그래서 저는 약간 좀 약간 이렇게 수그리고 있는 편이니까. 아, 근데 스케치북 첫 출연이세요.
네, 그, 그러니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떠세요? 어떠세요?
아이고, 솔직히 저는 아, 이거 보고 나가고 싶다 그런 마음이 솔직히 있긴 있었습니다.
네. 오.
하지만 <laughs> 나가게 되니까 솔직히 너무 싫었습니다.
<laughs>
<laughs> 무서워서.
아, 긴장되고 떨리고 하니까.
예, 긴장되고, 예, 예를 들어서 진짜 제가 격투기 하고 있는데 어, 어디 동네에서 조금 싸움이 잘한다고 그, 그 사람이 만약에 링크에서 올라와서 저랑 싸운다고 하면 저, 그 안 되잖아요.
응. 어, 어, 어. 어. 그치, 프로니까.
예, 그러니까 근데 저랑 그게 비슷해요. 제가 가수도 아닌데 이게 가수 사, 하는 사람이 많이 나오는 제가 무대에 와서 노래 부르는 자체가 너무 미안한 거죠.
응. 어.
그래.
아, 노래 부르시려고요, 오늘? 오. 어, 저는 기대도 안 했거든요. 그냥 격투기 좀 보여주시고 들어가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아, 노래까지 좀 준비를 어, 하셨나 봐요. 의외인데요. 어, 좋은데요. 추성훈 씨.
아, 큰일 났네.
<laughs> 근데 오늘 제가 굉장히 좀 궁금했던 것 중에는 옷을 워낙 잘 입으시잖아요. 정말 최고의 패셔니스타라서 오늘 어떤 옷을 입고 나오실까 굉장히 좀 기대가 됐었는데, 와, 진짜 수트로 한껏 옷을, 와, 저를 굉장히 의식한 것 같은.
아이고,
어, 옷 멋있는데 오늘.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네, 아유, 저 스타일은 좀 어떠세요? 보, 보, 보시기에.
예, 저는 어, 계속 뒤에서 그 뭐야 모니터 계속 계속 보고 있었는데 말씀 한, 하나 들으려고 하면 너무 아까워요.
네, 네. 뭐가 아까워요?
네, 너무 너무 아까워요. 이게 죽, 죽겠습니다.
어디 옷이 아깝다고? 제가 아깝다고?
그러니까 그 분위기 같은 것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분위기가 너무 아까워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뭐 이 자켓 괜찮고 그 흰 것도 괜찮고 포인트에서 해놓은 것도 괜찮은데 이게 뭐라 그럴까 너무 그 섹시하는 그런 분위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 하나라고 이거 하나라도 약간 뭐 섹시하는 것도 나오고 이게 그, 근데 여기서 조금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그런 목걸이가 하나 있으면 완전 최고입니다.
도끼 아까 목걸이 하나 좀.
그건 너무 두꺼운 것 같은데.
아, 너무 두꺼워요, 그건?
<laughs> 예, 예, 예.
아, 그래. 오늘 어, 근데 진짜 옷 멋있다. 이게 이 방송에서 자켓 살짝 한 번만 벗어 보실 수 있어요, 자켓? 예. 네. 이거 아, 너무 멋있어. 저, 제가 한번 입어보면 어떤 느낌일까? 지금 이거 빌린 옷인데 우지지직 소리 나가지고. 아, 예. 아, 멋있어요. 근데 옷, 진짜 몸이 원래 키가 그렇게까지 크진 않으시잖아요.
아니 저는 작아요. 그 생각보다 전 백칠십, 옛날에는 칠까지 있는데 지금 이제 나이 먹어서 한 백칠십오?
응.
좀 작아졌어요.
어, 진짜? 아니, 그럼 키가 저랑 비슷하신 건데 어떻게 보면 어떻게 이렇게 다르지 기분이? 어, 알겠습니다.
네.
아니, <laughs> 저도 자켓을 입고 해야겠다. <clears throat> 유도로 시작을 하셨어요.
네.
운동선수를 유도로 시작을 하셔서 이제 지금은 종합 격투기 선수로 지금 활동하고 계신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 어렵겠지만 뽑아보신다면.
네. 네. <clears throat> 저는 뭐 이제 유도 그만두고 그 제일 첫 번째 하는 그 시합이 당연히 그때는 운이 좋아서 이기는데 그 첫 번째가 제일 기억나고, 예, 그 기억 계속 생각하고 지금도 계속 있습니다.
어. 네네. 네. 오. 어.
네.
그리고 또 그 얘기도 뽑아주신 분 많았어요. 뭐냐면은 복귀전. 얼마 전에 있었던 거였잖아요.
아, 지금 이제 작년에 그 시합하고 계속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미국에서 있는 그 격투기 단체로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출청하고 이제 한 번 이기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계속 지고 한 오 년 정도 한 번도 못 이겼습니다.
네. 음, 그래서 아, 추성훈 씨가 이제 좀 다 된 거 아닌가?
그래가지고 그래서 당연히 저도 뭐 이제 나이도 이제 칠십오 년생이라서 한 사십 이제 한국 나이를 넘었습니다.
그쵸, 마흔하나 이제 정도.
그래가지고 이제 격투기 안에서는 이제 할아버지 됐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십 대 초반 애들이랑 싸우는 게 와, 좀 솔직히 힘들기 힘들어요.
음, 음, 음. 무섭기도 하고 그래요?
무서운 거는 솔직히 없, 없어요. 없는데 훨씬 여기가 무섭긴 무섭거든요.
어. 아, 저 스케치북이 더 링보다.
예.
네.
그래도 <clears throat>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제 사십 넘어서 이제 힘들라고 하는 여러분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있는 사람도 제가 열심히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아, 한번 해볼까?
음. 네. 음, 음, 음.
아니면 조금라도 아, 해보자.
부딪혀보자.
예, 예.
어.
그런 마음이 생기면 뭐 제가 열심히 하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박수 좀 좀 보내주세요. 아이고. 아니, 그러면은 남자끼리 빨리 친해지는 세 가지 키워드가 있어요. 사우나. 금방 친해져요. 남자분들 이해하시죠? 그리고 술도 금방 친해지고요. 그다음 스포츠 있습니다. 이래봬도 저도 운동신경이 좀 있는 편이에요, 사실. <laughs> 잠깐만. 만지지 말아요.
와, 진짜.
처음 보죠, 이런 거.
그러니까 맨날 뭐 먹고 드세요?
지금 얼 <laughs> 지금 저랑 같이 붙으면 깜짝 놀라시 얼마나 따가운데 저랑 같이 한번 경기하시면. 자, 남자 대 남자로 제가 그래서 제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승부욕 강하신 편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어, 지는 거 싫어요? 어, 저도 장난 아니거든요. 저 지는 거 딱 싫어하거든요. 스포츠 저랑 한번 한 판 한번 붙어보실래요?
그러면 지면 뭐 할까요?
오, 지면은 내기 지금 거시는 거예요, 저한테?
네. 그러니까요.
음, 자켓 서로 바꿔가지고 <laughs> 가져가게 할래요? 뭐 서로 원하는 거 하나씩 뭐 하기로 하죠. 뭐,
그럼 이거, 이거.
아, 딱밤.
그건 어때요? 저는 이거 완전 세거든요. 완전 세요, 이거. 진짜 아파요. 이거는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거 만약에 지시면 이거 제가 할 테니까 이거 하면 무조건 아파요.
예전에 윤종신 씨한테 얘기 한번 들어본 적 있어요. 한번 윤종신 씨 때려본 적 있었죠.
네. 네.
그때 윤종신 씨가 맞고 와가지고 자기가 그 다음부터 한국말이 생각이 잘 안 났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할게요. 해요. 저도 딱밤 저도 굉장하거든요.
아, 진짜요?
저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선수 은퇴할 수 있어요.
<laughs>
다시는 경기 못 나갈 수 있어요. 삐지고 막 이러면 안 돼요. 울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대결 종목을 제가 제안할게요. 눈싸움.
먼저 눈 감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이게 진짜 남자다운 승부거든요. 피눈물 같은 거 흘려보셨어요? 저는 져본 적이 없어요. 피가 줄줄 나요. 이렇게 시신경이 다 파괴된 정도까지 해본 적이 있었어요. 상대방 막 백내장 걸리고 막 나가고 막 이랬었어요. 별명이 괴매눈이겠어요?
진짜 아 저는 지는 거 싫어해서 맨날 하는 격투기 하면서 그거 몇 번 진짜 상대방 보고 이런 거 많이 느껴야 되니까 그게 눈이 진짜 이때까지 지는 그런 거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어, 어, 어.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 이거는 예
말이 많아요, 이렇게 지금.
알았습니다.
좋아요. 단판 대결이에요. 괜히 뭐 또 삼세판 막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마주보고서 한번 해보죠. 자, 하나. <laughs> 어, 떨려. <laughs>
눈이 감으면 감으면 안 되는 거죠.
감으면 안 되는 거죠. 자, 어, 이제 떨린다. 여러분 저, 저한테 응원. 하나, 둘, 셋. 자, 추성훈 씨 그냥 해요. 하나, 둘, 셋. 아! 아, 눈 아파. 자, 삼 판 양승 중에 한 판 이기셨습니다. 때려요, 때려요. 네.
이게 장난 아니거든요.
자, 추성훈 씨의 무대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거는 솔직히 그거 약하게 하면 솔직히 재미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렇죠? 그게 시, 당연히 시청자 여러분도 이런 거 너무 눈이 높아서 잘 아세요. 그래서 제가 제대로
맞는 건 좋은데 이건 너무 너무 굴욕적이에요. 여기다.
아! 아! 너 주먹으로 쳤지 지금. 아! 아! 아!
괜찮으세요?
아!
진짜 아프죠? 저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네.
어. 아. 오. 어. 어. 어떤 노래 부르실 거예요? 어떤 노래 자주 들어요? 요즘에?
요즘에요?
네.
아, 저는 어, 여러 가지 노래는 많이 듣는데 요즘에 그 <laughs> 아, 눈이 못 보겠네 진짜. 그 옛날에 그 아이리스 드라마 있었잖아요. 그게 잊지 말아요.
네, 네.
그 여자가 그 백지영 씨가 부르는 노래랑 그런 것도 좋아요. 좀 천천히 그 발라드, 발라드
저 지금 무슨 말인지 하나도 안 들리거든요. 빨리 혼자 얘기해요. 저 여러분들 들으시게. 전 질문만 할게요. 네.
그런 천천히 하는 노래를 아, 좋아해서 그런 것도 듣고 아, 가끔씩 노래방 같은 거 가서 부르고 있습니다.
음. 아, 발라드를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보니까 백지영 씨 노래를 좋아하는 건 약간 이 여자분 노래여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근데 너무 솔직히 남자가 부르기는 너무 힘들고 저도 솔직히 안 돼요.
어. 그렇죠.
네, 안 되고.
오, 안 돼? 이 자리에서 바로 시켜야겠다. 빨리 해줘요. 안 되는 거 불러 얘기했으니까 부르실 수 있죠. 어. 박수를 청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아이고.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 차가운 바람이 섞을 때 스치면 들려오는 그대 웃음소리, 내 얼굴 비치던 그대 눈물이 그리워 외로워 울고 또 울어요.
입술이 굳어버려서 말하지 못했던 그 말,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젠 헤어지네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 어, 어 죽겠다. 어 죽겠다.
<laughs> 어, 근데 너무 잘하죠 정말.
어 죽겠다. 어, 아이고
이게 키도 바뀌고 막 되게 높게 올라가서 여자분들 키인데 가성을, 아이고 격투기보다 더 어려워요 노래가.
진짜 아이고 진짜 어렵다니까요 이게.
<laughs> 그럼 딱밤 한 대만 맞아봐요.
와.
<laughs> 이 방송 지금 보고 계실 거예요. 추성훈 씨가 가장 사랑하는 세상의 두 여자 야노시호 씨랑 사랑이에게, 그리고 여기 지금 음악 프로 이렇게 나오신 거니까 한마디 기념으로 한번 남기시죠, 선물로.
네. 네네. 아, 어, 우리 와이프랑 우리 사랑이 어, 뭐야 맨날 고맙고, 아, 그렇게 예쁜 그렇게 사랑스럽는 우리 사랑이는 그 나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앞으로 뭐 지금 우리가 이제 사십 대고 그 이제 인생 한, 한번 돌아오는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음, 그래도 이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사랑이도 어느 정도 크고, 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 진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틀리나? <laughs> 아, 네. 그렇게 되면 우리 사랑이도 너무 기쁘게 하고 저도 옆에서 보, 보면 너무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하겠습니다. 네.
<laughs> 민망하니까 괜히 속 타고 민망하니까 막 물만 마셔요. 벌컥벌컥. 자, 이제 추성훈 씨의 정말 정식 무대를 청해볼까 하는데 오늘 이 무대를 위해서 연습을 엄청나게 하셨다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어떤 곡이에요 오늘?
그 Love is over, Love is over.
음.
예, 그 옛날에 노래인데 그, 그 노래를 그 그것도 발라드예요.
음.
근데 네, 그래서 제가 좋아하고 그 한번 부를 수 있나 열심히 해봤더니 그것 이것도 솔직히 너무 어려워요.
조장혁 씨 노래. 네. 네네.
그래가지고 아 열심히 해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 제가 한국말 잘 안 돼서 그것만 좀 이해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열심히 한번 제 기, 갖고 있는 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유. 이 곡을 끝으로 또 추성훈 씨와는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Love is over. 내가 곁에 없더라도 울지 말고 좀처럼 웃으면서 지내요. Love is over. 슬플 때나 아플 때도 혼자 지내지 말고 친구라도 불러요. Love is over. 사랑했던 길지도 좋은 거나 지우고 나쁜 것만 남겨요. Love is over. 내가 생각나더라도 미안하지 않도록 마음 아프지 않도록 헤어지는 순간도 미워할 수 없나 봐. 나 없이도 잘 지내지 그대 걱정뿐이죠. 그거 모르고 뭐 외로움에 힘이 들까봐. Love is over. 나보다 괜찮은 사람 다시 만날 거예요. 좋은 사람이니까. Love is over. 누구 만나더라도 한 번 만난 눈 사랑 아름답으니까요.
헤어지는 순간도 미워할 수 없나 봐. 나 없이도 잘 지내지 그대 걱정뿐이죠. 길고 모르고 뭐 외로움에 힘이 들까봐. Love is over. 후회는 없죠. 그대 조금 놀라도 사랑했어 나니까. Love is over. Oh, 돌아보지 말아요. Love is over. 감사합니다.